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핫한 종목을 정리해드리는 미국주식연구센터입니다. 자, 2025년 11월 29일 토요일, 오늘은 가볍게 여러 가지 종목을 좀 다뤄보겠습니다. 지금 S&P 500이 다시 한번 역사상 최고가 돌파를 앞둔 가운데 시장 전체로 보면은 아직 불확실성이 좀 남아있긴 합니다. 다만 최근 미국 증시에서는 여러 기업들의 주가가 연이어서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특히 금리 인하 기대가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와 거기에 AI 기반 투자 사이클의 가속화가 맞물리면서 서로 다른 업종의 기업들이 각자의 이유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치주와 성장주가 동시에 관심을 받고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AI와 데이터 센터 관련 투자가 실제 매출로 이어지기 시작하면서 반도체와 기술 기업들의 실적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자사주 매입과 배당 확대에 힘을 쓰고 있는 기업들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컨텐츠에서는 최근 신고가를 기록한 기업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어떤 회사인지, 왜 지금 주가가 강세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부분을 점검을 해야